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평생 힘들어하고 붙잡고 살아온 것들, 지금 돌이켜보면 정말 그게 다 필요했던 걸까? 이 질문이 딱 떠오르는 순간 사람은 놀랍게도 자기 인생을 전혀 다른 눈으로 보게 됩니다. 마치 오래된 안경을 벗고 그동안 흐릿하게 보이던 것들이 한꺼번에 또렷해지는 것처럼요. 그리고 그 다음에 찾아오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렇게 중요하다고 믿었던 것들이 정작 지금은 하나도 남아있지 않다는 것을요. 이 깨달음은 때로는 허무하고 때로는 가슴 한켠을 묵직하게 만들죠. 하지만 동시에 정말 중요한 게 무엇인지 비로소 보이기 시작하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이 뒤늦은 깨달음을 누구보다 먼저 이야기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쫓아가는 것의 대부분은 행복과 아무 상관이 없다. 젊을 때는 남보다 잘해야 하고 무언가를 이루어야 하고 놓치지 않기 위해 발버둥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여러 계절을 지나고 나면 알게 되죠. 정말로 남는 건 그 많은 욕심도 그 치열한 경쟁도 그때그때의 걱정도 아니라는 것을요. 오늘은 쇼펜하우어가 남긴 행복의 조건, 그리고 우리가 인생을 살아오며 깨달아온 정말 마지막까지 남는 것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이건 철학 강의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더 편안하게 살아가기 위한 아주 현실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럼 이제 쇼펜하우어가 말한 행복의 본질로 천천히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 쇼펜하우어가 본 행복의 조건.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행복은 바깥에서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우리 안에서 자라는 것이다. 겉보기에는 간단한 말이지만 그 안에는 아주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살아오면서 행복은 어디론가 가야 얻는 것이라고, 또 무언가를 이루어야 누릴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며 살아왔습니다. 좋은 집, 좋은 사람, 좋은 직장, 좋은 관계, 이런 것들을 갖추면 당연히 행복할 거라고 믿었죠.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사람은 가진 것이 아니라 성질 때문에 행복하거나 불행하다. 즉, 외부 조건이 아니라 내 안의 상태가 결국 나의 행복을 결정한다는 뜻입니다. 이 말이 왜 중요한 건지 우리가 인생을 오래 살아오면서 몸으로 경험한 사실과 정확히 맞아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좋은 집에 살아도 마음이 불편하면 하루가 길고, 반대로 집이 좁아도 마음이 편하면 잠이 달게 오죠. 아무리 돈이 많아도 마음이 늘 불안하면 숨이 막히고, 돈이 많지 않아도 마음이 안정되면 하루가 참 조용하고 편안합니다. 결국 우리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은 외부의 크고 화려한 것들이 아니라 내 마음의 잔잔함입니다. 그래서 쇼펜하우어는 행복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고통이 적고 평온함이 많은 상태. 젊을 때는 이 말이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 그땐 바쁘고 욕심이 많고 무언가를 성취해야 한다는 압박이 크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많은 일을 겪고 사람도 잃고 얻어보며 살아보면 이 말의 뜻이 서서히 마음에 스며듭니다. 행복은 떠들썩한 데 있는 게 아니라 조용한 데 있고, 행복은 뛰고 달리는 데 있는 게 아니라 멈추고 쉬는 데 있습니다. 행복은 가진 것의 크기에 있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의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철학자들은 쇼펜하우어를 두고 이렇게 말합니다. 겉으론 비관주의자였지만 행복에 관해서는 누구보다 현실적인 사람. 그렇습니다. 그는 행복을 크고 멀리서 찾지 않았습니다. 항상 지금 이 자리, 내 마음의 상태에서 찾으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의 상태를 지키는 핵심이 바로 다음 장에서 이야기할 마음의 평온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 마음의 평온. 어느 순간 이런 깨달음이 찾아옵니다. 마음만 편안하면 하루가 참 가볍다. 젊을 때는 몰랐습니다. 이 말이 얼마나 귀한 의미인지 그땐 늘 무언가를 걱정했습니다. 쓸데없는 내일 걱정에 자식 걱정, 거기다 돈 걱정까지 지나고 나면 별것도 아닌 일 때문에 밤잠을 설친 날들이 얼마나 많았던가요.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마음이 편안한 날이 가장 좋은 날이라는 걸 비로소 알게 됩니다. 쇼펜하우어는 이 마음을 누구보다 잘 이해한 철학자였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 행복의 90%는 마음의 상태에 달려있다. 우리는 오랫동안 행복을 무엇을 갖는가에서 찾았습니다. 하지만 살아보니 행복은 대부분 갖는 것보다 느끼는 것에서 오더군요. 큰 돈을 벌지 못해도 마음이 조용하면 하루가 평화롭고, 큰 자리에 오르지 못해도 마음이 어지럽지 않으면 깊은 잠이 오고, 거창한 계획이 없어도 마음이 안정되면 소소한 일상도 감사해집니다. 그래서 쇼펜하우어는 행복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평온은 행복의 가장 기본적인 조건이다. 여기서 평온은 특별한 게 아닙니다.
사람에게 상처받지 않는 마음, 작은 일에 흔들리지 않는 마음, 내일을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 그리고 과거를 붙들고 괴로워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며 너무 많은 사람과 엮이고 너무 많은 책임을 짊어져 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마음이 닳고 흉터도 생기고 어떤 건 아직도 아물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나이가 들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편안하면 된다. 이제는 복잡한 건 싫다. 예전에는 사람이 내 마음을 알아주길 바랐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굳이 설명하려 들지 않아도 편안한 사람이 좋고 말하지 않아도 편안한 관계가 좋습니다. 예전에는 남들과 비교하며 불안해했지만 지금은 오늘 하루 조용히 지나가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감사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런 마음을 알고 있었기에 먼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마음의 평온은 사소한 기쁨들을 정말로 기쁨처럼 느끼게 해준다. 한때는 아무렇지 않게 넘기던 일들이 이제는 다르게 느껴지죠. 아침 햇빛이 들면 따뜻하고 차 한 잔이 향기롭고 창문을 열면 공기가 시원하고 식탁 위에 한 끼가 소중하고 이런 감각을 온전히 느끼게 해주는 것도 결국 마음이 편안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쇼펜하우어의 말처럼 행복의 첫 번째 진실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마음이 조용하면 인생이 조용히 행복해진다. 우리가 놓치고 살았던 이 단순한 사실이 지금에 와서야 그 깊은 의미가 가슴에 내려앉습니다. 이제 쇼펜하우어가 말한 세 번째 이야기, 비교하지 않는 삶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비교하지 않는 삶. 살아오며 이런 순간이 있었을 겁니다. 어느 날 문득 주변을 둘러봤는데 예전처럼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순간을 맞이하게 되더군요. 남이 잘 되면 괜히 불안하던 마음, 남이 나보다 앞서면 조급해지던 마음이 어느새 조금씩 사라져가는 것을 느끼는 때가 있습니다. 젊을 때는 비교가 너무 자연스러웠습니다. 저 사람은 벌써 집을 샀네. 저 나이에 저만큼 벌었네. 나는 왜 이렇게 느린 걸까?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살아온 만큼의 경험이 쌓이면 이제는 알게 됩니다. 남을 따라가다가는 정작 내 삶을 잃어버린다. 쇼펜하우어는 비교가 인간을 불행하게 만드는 가장 빠른 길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죠. 비교는 기쁨을 훔쳐간다. 정확한 말입니다. 내 삶에 분명히 있던 좋은 것들도 남과 비교하는 순간 마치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지곤 했습니다. 예를 들어 나에게는 편안한 집이 있는데 남의 넓은 집을 보면 내 집이 초라해 보이고 내 삶은 충분히 의미 있는데 남의 화려한 성공을 보면 내가 초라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성공과 난 무슨 상관인 걸까? 그 넓은 집에서 그 사람이 어떤 외로움을 느끼는지, 그 화려함 뒤에 어떤 고단함이 있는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살아보면 알게 됩니다. 사람은 각자의 속도로 걷는 존재라는 것을. 누군가는 일찍 달렸고, 누군가는 천천히 걸었고, 또 누군가는 잠시 쉬어갔습니다. 어느 쪽이 더 좋다거나 더 옳다거나 하는 건 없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얼마나 편안한가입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비교가 줄어듭니다. 그건 남이 어떻게 사는가 보다 내가 얼마나 편안한가가 더 중요해지기 때문입니다. 가장 부러운 사람은 돈 많은 사람도 아니고 잘난 사람도 아니고 마음이 편안한 사람. 그저 자기 삶을 자기 속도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비교하지 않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자기 자신을 되찾는다. 비교를 멈추는 순간 내 삶의 속도가 보이고 내가 걸어온 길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다는 걸 조용히 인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인생 후반부에 깨닫는 두 번째 진실은 이것입니다. 비교를 멈추면 삶이 훨씬 가벼워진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남의 속도에 흔들릴 이유가 없습니다. 나의 속도, 나의 방식, 그리고 나의 삶이면 충분합니다. 이제 비교를 멈추고 난 뒤 비로소 보이는 네 번째 이야기, 작은 기쁨의 회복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작은 기쁨의 회복. 살아보면 알게 됩니다. 행복이란 큰 사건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요. 어느 날 문득 아침 햇볕이 부드럽게 창문을 통과해 들어오는 순간 괜히 마음이 편안해질 때가 있고, 밥 한 끼가 유난히 따뜻하게 느껴지는 날이 있으며, 길을 걸을 때 스치는 바람이 괜히 마음을 풀어주는 것 같은 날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런 순간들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너무 바빠서, 너무 급해서, 너무 많은 것을 찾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느 시점이 지나면 인간은 자연스럽게 이 작은 기쁨들을 다시 느낄 수 있게 됩니다. 쇼펜하우어는 이걸 굉장히 중요하게 여긴 철학자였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작은 기쁨을 느끼는 능력이야말로 정신의 건강을 증명한다. 참 깊은 말처럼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지치고 불안하면 작은 기쁨이 잘 느껴지지 않거든요. 항상 더 크고 더 많고 더 강한 자극을 찾아 헤매게 됩니다. 하지만 마음이 편안해지면 아주 사소한 것에서도 기쁨이 자연스럽게 피어오릅니다.
따뜻한 차 한 잔이 행복이 되고 손안의 책 한 권이 즐거움이 됩니다. 거리를 천천히 걷는 시간이 휴식이 되고 누군가와 나누는 짧은 대화가 위안이 됩니다. 그리고 이건 나이가 들었다는 의미가 아니라 삶이 깊어졌다는 뜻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고요한 평온 속에서 단순한 것들이 비로소 아름다워진다. 한때는 아무 의미 없던 풍경도 지금은 눈에 밟히고 예전엔 당연하게 지나쳤던 순간도 지금은 소중하게 느껴집니다. 또 어떤 날은 그냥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 괜히 감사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게 바로 비교를 내려놓고 욕심을 줄이고 마음이 편안해졌을 때 찾아오는 작은 기쁨의 회복입니다. 우리는 이제 큰 목표가 없어도 좋습니다. 누군가에게 증명해야 하는 인생도 아니고 누군가와 경쟁할 이유도 없습니다. 그저 오늘 하루 작은 기쁨 하나면 충분합니다. 이 작은 기쁨들이 쌓여 삶의 정서를 만들어주고 조용한 행복을 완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작은 기쁨을 지키기 위해 쇼펜하우어가 남긴 아주 중요한 조언이 있습니다. 이제 그 조언을 좀 더 깊게 살펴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쇼펜하우어가 전하는 인생 후반부 조언. 살아오며 우리는 너무 많은 것들을 짊어지고 살아왔습니다. 가족, 일, 책임, 관계, 건강, 경제적인 문제까지 어느 하나도 가볍지 않았죠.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이제는 좀 내려놓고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 찾아옵니다. 그 누구보다 먼저 이 마음을 이해한 사람이 쇼펜하우어였습니다. 그가 인생 후반부를 위해 남긴 조언은 지금의 우리에게도 놀라울 만큼 정확합니다. 그중 첫 번째는 이것입니다. 후회에 시간을 쓰지 마라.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후회는 과거를 바꾸지 못하지만 현재의 평온은 쉽게 빼앗아간다. 많은 사람들이 인생을 돌아보며 후회를 합니다. 그때 조금만 더 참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 선택은 아니었는데. 하지만 놀랍게도 그 후회가 지금의 우리를 바꿔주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현재의 마음을 무겁게 만들 뿐이죠. 우리는 이미 그 많은 순간을 지나왔고 그 수많은 선택을 견뎌내며 지금 이 자리까지 도달한 겁니다. 그 자체로 충분합니다. 둘째, 집착을 줄이고 마음을 가볍게 하라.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욕망을 항상 불행의 근원으로 봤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죠. 무언가에 강하게 매달릴수록 그것은 우리를 더 고통스럽게 만든다. 나이가 들수록 집착이 줄어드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미 충분히 살아봤고, 이미 많은 걸 잃어봤고, 이미 많은 걸 얻어봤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억지로 잡고 있는 것이 나를 지치게 한다는 걸 알고 억지로 귀하게 보이는 것이 실은 내 삶과 맞지 않는다는 것도 압니다. 그래서 인생 후반부의 지혜는 붙잡는 것이 아니라 놓아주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셋째, 관계를 정리하라. 살아보면 모든 사람을 끌어안고 살 수 없다는 걸 압니다. 어떤 관계는 지치게 하고, 어떤 관계는 마음을 갉아먹고, 어떤 관계는 더 이상 내 삶과 맞지 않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관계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악한 사람과 어울리는 것은 악한 음식을 먹는 것과 같다. 몸이 상하듯 마음도 상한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관계가 줄어듭니다. 그건 결코 외로움이 아니라 마음의 위생입니다. 이제는 나를 지치게 하는 관계보다 나를 편안하게 하는 관계가 필요합니다. 말하지 않아도 편안하고 많이 만나지 않아도 따뜻한 그런 몇 사람만 곁에 있어도 충분합니다. 넷째, 고요를 지켜라. 그것이 행복의 가장 깊은 형태다. 쇼펜하우어가 남긴 말 중에 가장 많은 위로를 주는 문장이 있습니다. 고요는 행복의 가장 깊은 형태다. 젊은 시절에는 고요가 지루하게 느껴졌습니다. 뭔가를 해야만 마음이 편했고 가만히 있는 것이 오히려 불안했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고 창밖을 바라보는 시간만으로도 마음이 풀립니다. 왜냐하면 고요 속에서만 내 마음이 진짜로 쉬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제 압니다. 행복은 떠들썩한 데 있지 않고 복잡한 데 있지 않으며 누가 대신 만들어주는 것도 아닙니다. 행복은 내 마음이 조용해졌을 때 그때 비로소 찾아옵니다. 이제 쇼펜하우어의 조언들을 모두 지나 우리가 마지막으로 바라봐야 할 곳이 있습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하루를 더 행복하게 만드는 아주 작은 방법들을 쇼펜하우어의 철학과 함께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행복을 찾는 법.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함께 걸어온 이야기는 결국 하나의 깨달음으로 이어집니다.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고 크고 대단한 사건에서 오는 것도 아닙니다. 언제나 그렇듯 행복은 아주 가까운 곳에서 조용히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쇼펜하우어의 철학을 바탕으로 지금 이 순간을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세 가지 작은 습관을 다시 떠올려 보려 합니다.
첫째, 마음을 잠시 멈춰주는 조용한 쉼. 하루 중 단 5분이라도 아무것도 하지 않고 멈춰보는 것. 창밖을 바라보고 바람을 느끼고 차 한 잔의 온기를 느끼는 시간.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고요는 행복의 가장 깊은 형태다. 이 고요한 쉼이 우리 마음을 다시 제자리로 데려다 줍니다. 둘째, 감사할 것 하나를 떠올리는 시간. 오늘 하루 작은 기쁨 하나, 내 옆에 있는 사람, 따뜻한 밥 한 끼처럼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 감사는 마음을 밝게 만들고 그 밝음이 우리 하루의 온도를 바꿉니다. 셋째, 남과 비교하지 않고 내 속도로 걸어가기. 어떤 사람은 빠르게 걷고 어떤 사람은 천천히 걷습니다. 그건 그 사람의 삶이고 그 사람의 사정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비교는 기쁨을 훔쳐간다. 그러니 이제는 누구의 속도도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 인생은 내가 나의 속도로 걸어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오늘 이 이야기가 조용히 정리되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수많은 계절을 견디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 자체로 이미 충분히 잘 살아온 삶입니다. 그 어떤 삶도 헛되지 않았고 그 어떤 순간도 의미 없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쇼펜하우어의 말 속에서 우리가 건져 올릴 수 있는 단 한 줄이 있습니다. 행복은 가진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의 평온에서 시작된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조용하고 따뜻하게 마무리되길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